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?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의 로스로다 전호 본고 소령하여 날마도나 갑니다. 내 떡과 정성 모아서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 주여 내 맘부터서 그곳에 있게 하소서, 그곳은 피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. 내 줄을 또 더 높은 곳에 우뚝 서 영원한 복낭 누리며 날마다 기도합니다 내주여 그곳에 있게하소서 그곳은 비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.